안녕하세요. 여기는 강원도 평창군 봉평면이고요. 저는 정음이 아빠.
네, 저는 정음이 엄마입니다.
네, 오늘 저희 소개해드릴 나무는 저희 강원도 평창에서 작년에 1000그루 이상 저희가 트리웰 화분에 넣어서 겨울을 무사히 노지에서 났던 대표적인 저희 정음이네 유니크가든 수종입니다.
네. 네.
이름이 뭐죠?
레인골드입니다.
네, 레인골드 또는 라인골드라고 부르는 나무입니다.
라인골드. 네. 네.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약간 주황빛의 노란색 빛을 띠고 있는 나무인데요.
네.
자, 레인골드의 종속과 대체적인 설명을 정음이 엄마가 지금부터 해주시겠습니다.
네. Thuja occidentalis 레인골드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내한성이 아주 좋습니다.
아, 내한성 아주 좋아요.
네.
예.
영하 40도까지 문제 없습니다.
네, 문제 없습니다.
네. 그리고 키가 많이 크는 종이 아니에요, 얘네가.
네, 네.
키는 다 커도 1m에서 1m 50 사이.
네.
네.
그쵸.
옆으로도 그 정도 크는 거고요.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키를 많이 안 키우고, 그러니까 정원 안쪽에 아기자기하게 꽃이랑 같이 이렇게 심었을 때 아주 예쁜 종이고요.
네. 아, 그렇죠. 지금 사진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런 식으로 이제 구성을 하면 아주 예쁜 나무입니다.
네네네. 네. 암석 정원에도 아주 잘 어울리고요.
네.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그 산소 같은데 심기에도 키가 크지 않아서 괜찮은 나무라고 생각됩니다.
네. 네, 네. 요즘 보면은 그 산소에 다 그 조선측백, 그 황금측백 이렇게 어떻게 씨앗같이 생긴 거 이렇게 그런 나무들 많이 심잖아요. 그거를 대신해서 이렇게 예쁜 나무를 심으면 좋지 않을까 해서 저도 좀 봄에 식재할 계획이 좀 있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나무가 바로 레인골드입니다.
네.
레인골드고 저희 평창에서 직접 재배를 해서 저희 평창의 전원주택에 이렇게 수직정원식으로 이제 식재되어 있는 나무입니다.
네. 네.
네, 색이 참 예쁘죠?
네. 요거는 가을에 저희가 여기에다가 납품을 했었죠. 네.
네, 네, 네.
근데 아주 되게 예쁘더라고요. 진짜.
네.
그래서 저희가 직접 가서 사진도 찍어 왔어요.
네, 요건 저희가 직접 납품하고 사진을 찍은 겁니다.
네. 네.
요것도 마찬가지고요.
네.
색이 참 예쁘죠?
네네네.
요게 이제 실제 그 월동색이 오기 전에 그 한창 이제 왕성하게 클 때 레인골드의 색깔이 요런 색입니다.
네. 네, 맞아요.
네, 아주 예쁘고요.
네.
네, 이렇게 수직 정원에 아담하게 올려가지고 심으셔도 아주 볼만한 그런 경관을 이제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렇게 이제 직접 정원에 심으셔도 되죠.
네네네.
네, 다른 암석이나 다른 나무들, 다른 꽃들과 사이사이에 네, 어울리게 심어도 굉장히 좋습니다.
사이사이에 어울리게 심으면 아주 좋습니다.
그 전원주택에 이제 약간 푸르스름한 그런 회양목이나 이런 것들을 제가 추천 많이 안 하고 요즘 레인골드나 미러젠 같은 나무를 많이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보시는 이 사진이 저희가 실제로 분양하는 레인골드의 묘목입니다.
네, 네.
네, 요 묘목은 지금 현재 강원도에 있고요.
네.
지금 여기 봉평보다 온도가 조금 높기는 하지만 강원도의 추운 바람 맞으면서 직접 자라고 있는 실제 분양 묘목 영상입니다.
네.
네, 자, 그럼 이제부터는 대체적인 것들을 이제 말씀드렸으니까 가장 중요한 거를 좀 말씀을 드려야 되겠습니다.
네.
가격이 제일 중요하죠. 역시.
네, 그렇죠.
네, 가격을 어떻게 책정을 하셨나요?
네. 일단 이게 수량이 많지가 않아요. 저희가 이제 분양할 수 있는 수량이 3,000주 언저리 <laughs> 밖에 안 돼서, 요거는 이제 50주 단위로 저희가 주문을 받고 판매가는 3,000원입니다.
네. 네, 네. 네. 네, 판매가는 3,000원, 주당 3,000원이고요.
네. 네네네.
지금 앞에 보신 사진하고 색깔이 다른 이유는 요게 이제 겨울 색깔이에요.
네, 맞아요.
겨울색은 조금 더 이렇게 진한 색으로 갔다가 다시 봄이 되면 봄이 오는 걸 금방 알 수 있을 정도로 색이 화사하게 주황색으로 바뀝니다.
네. 네, 네네네.
네, 그래서 요런 안쪽은 이제 부드러운 녹색과 노란색을 띠고요.
네.
바깥쪽은 주황빛을 띠는데 그게 이제 한창 클 때 더 밝은 주황빛으로 그렇게 바뀌는 나무입니다.
네. 밝은 주황.
네, 한 주의 가격이 3,000원이고요.
3,000원입니다.
네, 그냥 다 3,000원인가요?
네.
네.
<laughs>
500주 이상이나 1000주 이상은 저희가 따로 가격을 책정을 할 생각이고요. 500주 이하로는 전부 다 3,000원에 그렇게 분양을 하기로, 그렇게 저희 내부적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네.
네, 이 레인골드 좀 굉장히 좀 예쁘고 좋은 나무고요.
네네네.
추위에도 강하기 때문에 저희가 적극적으로 한번 추운 지역에도 심으실 만한 정원의 예쁜 나무로 적극 추천을 해 드립니다.
네.
네, 우리가 또 알아야 될 내용이 있을까요?
네, 이게 나무가 많이 크지 않기 때문에 화분 같은 데다가 다른 꽃이랑 같이 이렇게 미니 정원식으로 꾸며도 예뻐요.
네. 네네. 네.
네.
화분을 좀 크게 해서 요것도 심고 저것도 심고 그렇게, 그것도 괜찮네요.
네네네. 네네. 네. 그런 것도 괜찮고, 네.
네, 괜찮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암석 정원에도 괜찮고요.
네네.
이게 잠깐씩은 실내에 키우셔도 괜찮아요.
네, 실내, 네, 그쵸.
실내에서 키우면 연두색으로 돌아오는데 그 연두색도 너무 이쁘더라고요.
네. 실내에서 키우면은 햇빛을 못 받으면은 요 주황색 부분이 연한 연두색으로 바뀝니다.
네. 연두색으로 변해요. 네.
네, 그래서 좀 예쁜 모습을 가지고 있고요.
네.
그리고 요거를 이제 원래 자라는 모양은 완전 구형으로 자라지는 않고 약간 퍼진 원뿔형으로 커요.
네.
약간 위에가 뾰족하고 밑에가 펌퍼짐하게 크는데 요거를 위에를 이렇게 전지를 예쁘게 하셔가지고 원형으로 키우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쵸? 네.
그리고 저는 요 나무를 예, 울타리, 낮은 울타리 회양목을 대신해서 약 60에서 80cm 간격으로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이제 심어 놓으시면은, 예, 이 정원 울타리 색이 획일적으로 회양목 색깔이 아니라 조금 화사하게, 예, 그렇게 만들 수 있다 해가지고 여기 강원도 매장에 오시는 분들에게도 적극적으로 추천을 하고 있는 나무가 바로 요 레인골드입니다.
네.
네, 대체적으로 저희가 말씀드려야 될 걸 많이 말씀을 드린 것 같네요. 그죠?
네, 네.
네, 이 밖에 더 궁금하신 내용은요, 네, 우측 상단에 정음이네 유니크가든, 예, 전화로 연락을 주시고요. 전화나 문자나 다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번에도 또 알찬 나무 소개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원도 평창군 봉평면 정음이네 유니크가든, 저는 정음이 아빠.
네, 저는 정음이 엄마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